아침을 먹어가면서 콩국물 모닝 콩국물 던던하게 챙기고 <laughs> 올라간다네. 곧 보자. 신령님, 제게 꼭 안전을 남겨주세요. 안전한 애 있게 해주세요. 일단은 트랭글을 타볼게요. 어디 보자. 트랭글에서 여러 코스를 보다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도봉산의 특별한 코스가 있어서 짜란! 다락능선. 여기 공영주차장에서 시작하는 거 딱 보면은 이게 제가 가려고 하는 코스예요. 이 코스를 통해서 따라가기, 이거 여기부터 하면은 시작되니까 제가 좋아하는 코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멋있는 아크테릭스 트랭글 따라가기로 편하게 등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굉장히 습해요. 재미난 시장view. 그래서 한잔하면 좋을 텐데. 잘 따라가고 있다고? 쭈루룽 확대했더니 완전히 잘 보이는데? 숑숑숑. 배지 획득을 축하해요. 라라랑. 여기 대왕 지도와 함께 탐방지원센터, 탐방지원센터. 여기서 슬슬 올라가면은 이제 산길이 나옵니다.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슈숑. 골로 들어간 것 같죠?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죠? 주행. 따단. 이 간판대기가 나오면 왼쪽 말고 오른쪽 여기로 올라가면은 이제 화장실에 들렀다가 다락능선을 타고 정상으로 갈 수 있어요. 마지막 소세지. 마지막이니까 꼭 오줌통을 <laughs> 비우고 가야 합니다. 이렇게 트랭글 노선에서 벗어났어요. 이 화장실에 안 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줌통을 비워야 되기 때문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오! 짜잔! 이 배지가 나와. 배지가 너무 귀여워. 일 킬로미터 왔다네. 사실이냐? 거저 먹는 거죠? 도봉산은 지금 네 번째인가? 하지만 아무리 익숙해도 헷갈릴 때가 있고 하산할 때 와다다다다 뛰어내려오다 보면은 그런 때는 진짜 길을 판단을 잘못해서 판단 미스가 뜰 때가 있기 때문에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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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어플은 이렇게 켜놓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뭐 했다고 이렇게 숨이 차냐. 여기로 입성. 도봉분소에서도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에 왼쪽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마치 환종주를 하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오갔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살방살방 돌길, 야자매트길, 저 나무 계단길로 살방살방 살방살방. 어, 여기 숲이 너무 시원해. 역시 산에 가면 안 더워? 이런 질문들 하시잖아요. 무슨 소리야? 산이 더 시원해? 이렇게 울창한 나뭇잎들이 시원한 흙길이 아스팔트 열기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엄청 시원하게 빗방으로 <laughs> 내려오는 데가 아니면 숲은 진짜 시원해요. 벌써부터 이렇게 나오면 어떡합니까? 에? 이거 자꾸 쓰레기 자주 나오는 것도 이거 트랭글에 표시돼 있어요. 또. <laughs> 이 색깔로 등산 난이도가 나와요. 아직까지는 그냥 아 조금 힘들다 정도 주황색으로 나오는데 이제 곧 빨간 구간이 무지막지하게 펼쳐질 예상입니다. 예정입니다. 말도 이상하게 나오네. 어제도 오늘도 아주 파이팅 넘치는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올라가다 보면 일 표시가 있는데 이는 없다? 삼, 사, 오, 십사, 십오, 십칠, 삼십팔, 삼십. 감사합니다. 오십구, 육십 맞네. 맞네. 오, 내용이 증빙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일이 계단이었어. 자운봉 삼 점 이 킬로미터. 파이팅! 아, 열심히 가보자고. 계단길 어느 정도 왔을? 음, 여기서 은서간 방향으로 이렇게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르르 르르르르. 살짝쿵 바위에 올라올 수 있는 구간도 있습니다. 아, 더워. 에. <laughs> 에. 해가 떠버리냐. 와, 해 떴어. 찬란하게. 해발 백구십이 미터 지점에서 또 양갈래길이 나왔어요. 길을 확대해서 보잖아요. 아, 그래, 이 방향이 맞답니다. 날이 더워서 약간 실성사이다 된 거 맞아요. 아, 그래, 어제처럼 비 콸콸 내려주면 좋겠다. 따라란. 바위를 또 타줍니다. 율띠미. 휴, 휴, 휴. 어머. <laughs> 어머, 너 괜찮니? 괜찮니? 어, oh my god. 미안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아, 좋은 데 계시네요. 야, 오늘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따란, 또 갈림길이 나와서 이럴 때는 따라란, 여기 어쩐지 힘들다 했더니 빠바 빨간 맛. 확실히 힘들다고 알려주고 있어. 빠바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정말 궁금한 스트로베리 그 맛입니다. 아, 잠깐. 우와. 아. 다시 let's go. 아, 진짜 해가 이렇게 쨍하다고. <laughs>
매칭률은 삼십육 퍼센트, 남은 거리 육 점 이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구 분입니다.
세 시간 남았어? 아, 네 시간 남았. 너가 네 시간 남았다면 난 여섯 시간 남은 거야. 아, 날씨를, 날씨는 조절해주시는데 에어컨 온도는 조절 해주시나.
오전 안에 얘기해 주세요.
베레베레바. 지금 어머나. 야, 이거 돼? 그럴 땐 옆길로 우회하세요. 왜 이렇게 됐냐면요, 트랭글이 <laughs> 알려준 길 여긴데 좀 모험을 해보려고 했더니 아주 멀쩡한 길로 가죠. 이런 치운 길을 놔두고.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날씨 말도 안 돼. 이렇게 어, 어, 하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하. 뭐 땀방울이 콧구멍으로 들어갔어. 어, 내 거가 내 거로 들어간 건데. 아, 부레기.
한 시간 칠 분째 운동 중이며
출입금지. 솔직히 저도 일로 가고 싶어요. 재밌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는 하지 말아야 해요. 어차피 다음 코스에 굉장한 모험 구간이 있어서. 야, 벌써 재밌잖아 이거. 봐봐. 벌써 재밌죠? 이렇게 벌써 재밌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또 쓰레기도 주워주고 이렇게 올라주고. 천년 고찰. 여기는 등산로도 없고 화장실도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일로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절이기 때문에 저렇게 컨테이너로 된 불교국이라 그래야 되나? 바위가 진짜 영험해요. 바위가 이렇게 두동강 양당바위 고치밭도 있어요. Oh my god. 부처님들이 왜 이렇게 많으셔? 헤어스타일이 다 다르셔. 보기만 했지 이렇게 본 건 처음인데 심지어 저 위에 저기도 부처님이 있으시고 아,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 우와 우와, 아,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시원해요. 다시 등산로로 복귀. 사랑하고 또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뜨거운 산행 중에 와, 진짜 행복했다. 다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바위길 올라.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 이유는 지금 이거 빨간 모드여가지고 레드카펫이 깔려있는 길입니다. 레드카펫이에요. 네.
남은 거리 오 점 팔
으, 봐라. 야, 맞다, 야. 이거야, 아주 이거. 아주 이거야. 야, 사람 잡네. 와. 예. 아직 반도 안 왔는데. 새뷰, 새뷰. 까막새들아. Your flight is very good. 뭐라는 거야? <laughs> 어. 오, 좋은 view들이 너무 많아요. 안녕, 친구. 뭐야, 어디가? 근데 내가 길 알려줄까? 어플을 켜봐. 트랭글 어플을 키면 내 길을 알려줄 거야.
제가 이렇기 때문에 산을 다니는 게 전혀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혼자 다녀도. 그렇다면 지금은 백칠십칠! 이거 좀 괜찮은 거예요? 여기 쉼터다. 배낭을 걸어주세요. 방금 쉬었는데 또 참을 수 없죠. 그냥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배낭을 걸어줘야 돼요. 와, 지금 힘들다가 조금 괜찮았다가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진짜 지옥 구간. 여기가 지금 V, 아, Y자 계곡 같거든요? 매면 돼요. 이거 보세요. 짝꿍이 있는 느낌?
두 시간째 운동 중이며 삼백팔십구 미터 오 점 육 킬로미터 남은 시간 세 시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약간 이렇게 가는 길에 나무데크 계단이 있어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조망터가 나옵니다. 또 반가운 소식은 또 이렇게 초록길이 나온다는 사실. 수월하다 이거죠. 어머! 망월사를 조망할 수 있는, 거긴 포토존 영 점 오 정도고 여기는 포토존 일, 제일 포토존이 나왔습니다. 와! 망월사가 저기 있다. 망월사, 망월사. 저 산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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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숲속에 숲속에 저기 망월사. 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저기를 제가 다 넘어 다녀야 한다는 사실. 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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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 있죠? 여기 말고 저쪽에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샷을 찰칵 찍어주시게 되면은 짝꿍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자, 보세요. 아! 먹을 거 없어. 실패! 입맛을 다시네? <laughs> 약간 공격하려고 했던 건가? <laughs> 와! 저게 아가, 아가봉 같아요. 안녕, 나 누워있는 아가야. 와.
있어요.
안녕.
두 시간.
열사 전망대. 근데 진짜 신기한 건 트랭글에서 노란색으로 알려주는 데는 조금 등산길이네? 이런 느낌이고, 내리막길이나 아니면은 평지를 걸을 땐 완전 초록색, 빨간색이면 진짜 힘든 구간인 걸 그 지점마다 정확해. 완전 나봉 얼마 안 남았어요. 좀 속도를 내봐야겠어. 아.
삼 점
와! 멋있죠?
남은 시간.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 짠! 와.
야옹. 여러분, 여기 포토스팟 어떻게 사진 찍냐면요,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으로 와 이렇게 찍거든요. 여기 이렇게 올라설 때 저 밑에 보면 저 소나무 있는 데가 있어요. 저기는 이렇게 데크길 따라서 저 대왕 바위 터널을 나오게 되면 여기 저기에서 사람이 이렇게 서가지고 여기를 보고 찍어주면 짠! 야옹이야옹 비 온다. 아, 이제부터 길이 미끄러워질 것 같아요. 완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 그래, 계속 따라와. 그래서 여기로 쭉 통과해서 저기 서셔가지고 저 위에 꼭대기에 서 있는 사람의 모습을 찍으면 진짜 멋있는 사진을 겟하실 수 있어요. 와, 여기 진짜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와! 아, 너무 좋다. 아, 카메라 묻었어. 짜자잔! <laughs> 이런 view가 나옵니다. 너무 멋있죠? 여기 그 저 위에 사람을 딱 세워놓고 찍는 거예요. 저는 지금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서도 한번 시도해볼게요. 근데 도감에 넣을 포켓몬을 한 마리 구했... 이 친구입니다. 너, 너 내 친구가 되라! 너, 너 내 친구가 되라! 너, 너 내 친구가 되라! 먹어보고 말해. 에이, 안 먹어? 그럼 먹지 마. 아, 저 편식하네. 알겠어. 안녕. 부지런히 가보갔어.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어? 조심. 오, 미끄럽다. 여기는 이제 비 오면 진짜 미끄러운 길. 와, 여기도 진짜 전망 장난 아니다. 와, 와, 너무 멋지다. 오, 구름이 흘러가고 있어요. 미스트처럼. 시원해. <laughs> 바람 불어가지고. 자, 이제 냉장고 바위가 있어요. 제가 유난히 좀 재밌어하는 바위인데 이름이 있는 바위인지는 모르겠는데 냉장고 바위라고 부르거든요. 생긴 게 냉장고 바위 같이 <laughs> 생겼어요, 진짜. 방금 또 천둥이 쳤어요. 다음 봉일 포대능선 영 점 팔. 부지런히 가보자고. 화이팅이자고. 천둥번개가 지금 세 번째 쳤다고. 아이고 머리야. 드디어 네 번째 냉장고 바위 포인트에 다와갑니다. 여기가 이렇게 두 개의 봉우리 사이를 조심조심히. 여기가 눈 왔을 때는 미끄러운 구간이라 조심해야 돼요. 또 비가 올 때도 축축해지니까 조심해야겠죠. 와! 냉장고 바위에 다 왔어요. <gasps> 와, 이게 너무 멋있다. 와, 제 눈앞에 이런 view와 냉장고 바위가. 아!
와, 너무 멋있어 진짜. 와, 짜라란 짠. 진짜 냉장고 같이 생겼죠. 여기 냉동실, 여기 냉장실 문을 이렇게 짠 여는 겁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짠! 여기 냉장고 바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이렇게 냉장고 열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 샷 같은 걸로 많이 또 해주시면 아마 또 냉장고 바위, 냉장고 바위라고 또 불에 배지가 하나 생기지 않을까. 배지가 좀 생겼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laughs> 냉장고 바위! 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뿅! 어, 냉장고 바위. 아, 야, 야. 냉장고, 냉동실, 냉장고, 냉동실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냉장고에서 탄산음료 진짜 시원한 거 꺼내가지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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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마르기 때문에 와, <coughs> 우중산행이다. 와, 아, 조심하면서 여기도 찔렸어. 발도 이렇게 끼니까 조심하시고요. 밧줄 구간이 잠깐 내려가는 구간이 있는데요. 벌레 친구들이 좀 맞이를 많이 해줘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요. Y자 계곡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화이팅! 본격 마의 구간. V자래 자꾸 V라인 되고 싶은가 봐요. 이제 마의 구간이에요. 무쇠 케이블과 함께하는 에피타이저가 시작됐어요. 어, 손에서 쇠 냄새나. 요런 길보다 진짜 힘든 길들이 나올 거예요. 으아! 거기는 제 다리도 사실 쭉 뻗어도 잘 안 닿아가지고 좀 기어 올라가야 되는데 열심히 열심히 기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아! 와, 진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재밌고 그렇죠. 와, 여기는 사실 새빨간 구간보다는 검붉은색이에요. 검붉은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연결도 통과해야 되고 이 사이로 막가, 이 사이로 막가가 되겠습니다. 출렁다리가 이렇게 미니 미니 출렁다리도 있어요. 이제 에피타이저를 먹었다면 시작합니다. 와, 이게 높이가 가늠이 안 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갈비뼈 갈비뼈 위치? 오, 이게 미끄러워요. 비 와가지고 큰일 났다. 이제 미끄러워서 미끄러울 수밖에 없어서. 와, 아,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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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다 괜찮은데.
와, 지렁이가 꿈틀거리면서 올라 떨어져가지고. 어, 괜찮았는데. 아, 지렁이 때 이것 봐. 너무 진짜 다 괜찮은데 지렁이가, 아, 진짜 지렁이 때문에도 다칠 수가 있어서 하, 조심해야 돼. 발로 다녀야 돼, 발로. 비와. 이 나무 뿌리길을 지나면 와, 이게 진짜 얇아요. 제 몸이 저 사이에 끼면 꽉 차는 정도예요. 입으로 물고 가겠습니다. 살아서 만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무서워. 아, 어, 어. 와, 와, 아, 올라가면 확실한 Y자가 나와요. 와, 고소공포증 진짜. 와. 후. 이제 본격적으로 비가 내립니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갑시다. 후. 와, 와, 저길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서 Y자 이렇게. 아, 얼마 남지 않았어. 해 지기 전에는 도착을 할 건데 해가 없어요 지금. 와, 방금 방금 미끄러졌어요. 완전, 와, 완전 미끄러워. 와, 지금 바위가 물기를 먹어가지고 조심조심. 자, 현미팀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케이.
남은 거리 사 점, 남은 시간 두 시간.
와, 이제 이 계단을, 오! <laughs> 아, 올 때마다 아찔해. 와! 와, 진짜 너무 멋지다. 계단 계속 계속 올라가면 이제 힘든 구간이 거의 다 끝나가요. 이 구간이랑 Y자 계곡 구간만 지나고 나면 이제 끝이라서 화이팅! 부지런히 가보자고. 무서워. 고소공포증. 뭐라 그러죠 저거? 전선이 나왔고요. 짜잔! 정상 자운봉, 저게 만장봉, 그리고 저기 성인 선인봉이래요. 아, 그리고 저희가 신선대인데 자운봉이 칠십삼 점 구, 에? 칠백삼십오 점 구 미터의 정상인데 저기는 너무 위험해서 저 옆에 있는 신선대 칠백이십육 미터를 정상으로 했다고 해요. 알 수 있는 정상으로. 와, 선이 돌을 닦는 봉우리라 그래서 선인봉이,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만장봉은 높이 높은 산봉우리라는 뜻으로 날카롭대요. 그런, 그런 기암이고, 다음 자운암은 높은 산의 봉우리에 붉은 빛의 아름다운 구름에 걸려있다는 이름에서 유래됐대요. 진짜 어, 너무 멋있을 것 같긴 해요. 저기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너는 누구냐? 나도 나옹이냐? 아, 아, 와, 너무 멋있죠? 어머, 난 냐옹이냐옹. 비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부지런히 가는 방향 안전하고 무사하게 갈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등산은 안전한 등산이다! 이제부터 Y계곡의 시작입니다. 여기 있는 저기 있는 구멍 있죠? 저기까지 다다르면 Y자 <laughs> 계곡의 시작, Y자 계곡의 시작을 알려주는 <laughs> 그 안내판이 있어요, 여러분. 얘가, 얘가 저를 자꾸 쫓아와요. 자네 내 친구가 될 텐가? 자, 여기 보세요. 그거 아세요? 짜잔! 위험한 구간입니다. 노약자, 고소공포증 등 심약, 심약자는 우회 탐방로를 이용해야 해요. 아, 진짜 무서워요. 사실 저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올 때마다 Y자 계곡은 항상 갔어요. 조심조심. 주말 공휴일은 일방통행. Y자 계곡을 통과하고 조금만 올라가면 아, 멋있다. 아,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비가 있는 신선대에 다다릅니다. 신선대. 그 야옹이가 아마 길을 알려주긴 할 건데, 이렇게 소나무가 있고 살짝 튀어나온 길 바위 끝에서 이렇게 올려다보면은 와, 우리가 가야 할 모든 길들과 봉우리들이 보여요. 아, 안녕. 와, 이제 Y자 계곡을 시작하러 갑니다. 끼우? 아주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 장갑, 양말 올려주고, 아, 쓰레기 체크하고 신발끈 단단히 동여매야. 이것 때문에 발이 꺾이면 진짜 큰일 나요. 사고. 꼼꼼히 매주고 머리 조심하시고. 백육십칠. <laughs> 아, 이거 사람 소리 나는데? 와, 여기를 더 내려가서 저기로. 와, 진짜 미끄러.
아, 조심. 올라가야 돼. 이제 올라... 와, 여기는 완전히 젖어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 어.
운동 중이며 현재 일 킬로미터, 현재 고도 육백구십삼, 매칭률은 육십오 퍼센트, 두 시간 팔 분입니다.
꺼졌다. 네. 여기, 여기 올라왔어. 와. 가야. 아, 아, 와, 올랐다. 아, 아, 으아, 이거 봐요. 아, 이쪽에 그 탈출. 아, 조심해야 돼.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어. 아, 아, 은진아, 너무 잘했다. 아, 아, 아. 우중이다, 진짜로. 와, 완전. 아, 네, 찍어드릴까요? 찍겠습니다.
도봉산 정상에 왔습니다.
아, 아, 이거 까든 게 식고 있나봐요. 비 와가지고. 살짝 이렇게 말. 아! 짠, 이거 봐요. 완전 다 젖었는데. 오케이. 너무 잘해놨. 아. 와. 와, 구름 흘러가는 거 봐. 와. 와. 구름이 흘러가. 진짜 멋있다. 자운봉. 이야. 대박이다.
어마. <laughs> 오. 이 구간이어가지고 이 쉼터가 아. 욜로 해서 안녕하세요.
트랭글이 전하는 운동 정
와, 향기가 너무 좋다. 이게 장마지. 눈이 안 떠진다. 계곡물이 이렇게 불어나는 거구나. 와, 야, 이게 뭐야? 다 왔어, 다 왔어. 좋아. 와, 비 그쳤어. 이제 끝. 짜란. 더 멀리 왔네. 짱지.
다섯 시간 이십육 분.
<laughs> 아, 어떤 배지를 획득했는지 한번 볼까? <laughs> 약간 이거 포켓몬 스타일인데? <laughs> 배지 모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요! 배지들을 뿌듯하게 배지를 많이 모았다! 배지 많이 모은 사람 상 주세요. <laughs> 기름도 없어. 제발 좀 말려주겠니? 멋있지 나.
그래도 딸인데 아빠가 재미, 재밌다고 하지.
<laughs>
그치?
만족하는 게 아니라 저기 광고 줬는지.
아니, 아빠한테 멋있냐는 거지.
규 아빠가 딸을 보면서 딸이 멋있냐 이 말이야. 신기하지?
좋지.
재밌었어.
잘했어.